이곳은 전라남도 영산강 상류 쪽에 들을 이룬 나주군 다시면 동당리 부락이다. 이곳 샛골은 면직이 성했고 현재에도 그 기능이 전해지고 있다. 먼저 목화씨를 뿌리기 전에 약 십 내지 이십 분 오줌통에 담갔다가 아궁이재에 묻혀 서로 뭉치지 않게 한다. 씨앗은 음력 삼월 하순경 보릿골에 심기도 하고 사월 상순경 밭에 심기도 하는데 고를 타고 한 줄로 심고 발로 가볍게 밟아준다. 이곳 나주군 다시면 동당리에 시집온 김만애 할머니는 시어머니로부터 베짜기 기능과 베틀을 이어받아 나주 샛골나이 기능 보유자로 지정받았다. 목화는 음력 칠월 중순경이면 피기 시작하며 팔월 중순께 첫물을 딴다. 피었던 꽃이 지고 망우리가 고동색 흑색으로 변하면서 잎이 벌어져 그 속에 솜이 꽃송이처럼 피어난다. 목화송이를 처음 딸 때는 그중 가장 잘 핀 것을 따내며 첫 번에 따낸 것이 제일 좋은 솜이 된다. 여러 물을 딸수록 목화송이가 작고 잘 피질 않아 질이 떨어진다. 솜을 타 베를 짜는 데까지 쓰이는 도구를 소개하면 씨앗틀과 솜, 활, 꼭두말, 고치몰판과 물때, 물레, 배내기에 쓰이는 도구 세 가지는 배말뚝, 끄슬개, 들말, 고무래, 도투마리, 솔, 뱃대 등.
북, 보두와 보두지, 몰코와 밀대, 허리안개 등이다. 목화를 따내면 곧 볕에 말려야 씨앗을 빼내는 데 수월하다. 먼저 씨앗틀에 꽂혀있는 토리개 사이에 목화를 넣으면 토리개의 회전에 따라 솜은 뒤로 빠져나가며 씨앗은 앞으로 떨어져 나오게 된다. 씨앗을 뺀 솜이 모이면 대나무를 활처럼 휘어 만든 솜활과 활씨우를 튕기는 활꼭두말을 사용하며 솜을 타게 된다. 먼저 활끈에 풋콩을 까서 헝겊에 쌓아 문지르는데 끈에 솜이 엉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이다. 꼭두말로 활끈을 튕기면 그 진동으로 찌꺼기는 떨어져 나가고 솜은 피어난다. 무명의 재배는 고려 공민왕 십이 년 천삼백육십삼 년 문익점이 원나라에 사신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면화씨 십여 개를 가져와 그의 장인 정천익에게 그 씨를 줘 심게 한 데서 비롯됐다고 전한다. 그는 여러 해 동안 연구 끝에 그 재배에 성공하고 또 씨앗과 물레를 만들어냈다. 이후 무명 재배는 널리 퍼져나갔고 이것이 민중의 옷감으로 보급되기는 조선 왕조에 들어와서부터이다.
수수깡이나 참대로 만든 말대를 머리기름을 발라 매끄럽게 해서 활로 탄 솜을 말대로 말게 되는데 이를 고치말이라 한다. 말대를 머리에 문지르는 것은 옛날 여인들의 머리에는 동백기름을 발라 말대의 솜이 엉기지 않도록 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만 고치를 한 묶음 만들어 둔다. 고치가 마련되면 다음은 물레로 실을 잡게 된다. 물레에 돌을 얹어 고정시킨다. 물레바퀴와 고동을 물레줄에 연결시켜 꼭지마리를 돌리면 고동에 걸린 줄이 돌아가면서 고동도 같이 돈다. 먼저 가락의 짚껍질로 옷을 입혀 침을 바른 실로 가락 매짐을 한 후 고치와 연결한다. 가락옷을 갈고자리라고도 한다. 꼭지마리 돌리는 손과 고치 쥔 손의 동작이 호흡이 맞아야 고치에서 뽑혀 나오는 실이 고르고 미끈하게 된다.
실을 뽑은 다음 꼭지마리를 오른편으로 돌리면서 실을 가락에 감는다. 이같이 하여 실이 불어 토수만한 크기로 된다. 가락옷에 감고 실 뭉치를 댕이라고 하는데 한 달림의 꼬치에서 열 개의 댕이가 나온다. 무명 한 필에는 오십 댕이의 면사가 필요하다. 이때 북에 넣을 실꾸리도 함께 틈틈이 마련한다. 물레로 다준 실뭉치, 곧 댕이를 열 개를 풀어 모아 당기며 실타래를 만든다. 실의 굵고 가늘기에 따라서 새가 정해지는데 전에는 일곱 새에서 보름새까지 있었다고 하나 현재에는 열두 새가 상품이라고 한다. 목화 다섯 근으로 무명 스무 자 한 필을 짤 수가 있다.
기능 보유자 김만애 할머니의 뒤를 이어 그의 며느리 노진남 부인이 그 기능을 이어받아 일을 돕고 있다. 다음은 솥에 밥을 퍼낸 뒷자리에 물을 붓고 물을 끓인다. 데워진 물을 실타래에 부어 적시는데 물은 약간 풀기가 있는 것으로 주걱으로 짓누르며 고루고루 더운 물을 받도록 한다.
물기를 뺀 실타래를 대자로 잘 털어서 엉키지 않게 실오를 정리하여 음지에 걸어 말린다. 다음은 베매기에 앞서 바디에 무명오를 끼운다. 한 구멍에 두 올씩 들어가게 된다. 바디로는 마흔 구멍이 한 세, 한 구멍에 두 올씩 팔십 올이 한 세인 셈이다. 새가 높아질수록 올이 가늘면서 무명도 곱고 목화는 조금 든다. 넓은 마당을 잡아 한쪽에 곁불을 모아 돌로 두르고 베매기 준비를 한다.
한 끝과 또 한 끝을 팽팽하게 한 다음 이미 꿰어 있는 바디로 도투마리에서 두세 자 떨어진 거리까지 조절해 놓는다. 도투마리와 바디 사이 올을 조절해 놓은 위에다 좁쌀풀을 골고루 바르고 밑에는 왕겨불을 피워 은근하게 말린다. 마른 부분은 올과 올이 서로 붙지 않도록 뱃댕이를 끼워 도투마리에 감는데, 도투마리가 한 번 감길 때마다 끄신개는 끌려가게 된다. 도투마리와 끄신개가 가까워지면 다시 실뭉치를 풀어 끄신개에 고착시키고 두세 번 같은 방법으로 풀칠하여 곁불에 말리어 도투마리에 뱃댕이를 사이에 넣어가며 감는다. 모든 것이 이렇게 준비가 되면 베틀에서 배 짜는 일이 남는다. 배 매는 일이 끝나면 먼저 베틀에 무명올이 담긴 도투마리를 옮겨놓고 배 짜는 직녀는 베틀에 앉은 개에 걸터 앉는다. 베를 짜기 전에 무명올을 정리하는데 보드에 보드집을 끼워 고정시킨다. 짜기 전에 북에 실댕이 한 뭉치를 넣고 꾸리를 기었는데 꾸리의 크기는 줌에서 벗어날 정도이고 꾸리 기었는 일은 틈틈이 결어서 무명 짜는데 지장이 없도록 준비해둔다.
속대를 뺀 꼬리는 실 끝을 찾아 물에 적신 다음 북에 넣어 속실 끝에서부터 시작한다. 이중으로 된 날줄이 교차될 때마다 바둑판같이 반듯하게 쌓여지게 된다. 날줄이 교차되는 방법은 용두머리에 달린 흰나무를 거쳐 신 끝에 매어있는 줄을 당기면 이중으로 된 날줄이 올라간 사이에 북을 넣어 보두집으로 한두 번 친 후 발을 뻗어 줄을 놓아주면 위에 날줄이 내려와 교체되는 사이에 북을 넣어 씨줄이 들어가게 된다. 짜 올라가는 도중에 폭을 조절하기 위해서 최활로 양옆을 벌린다. 습도의 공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짜는 곳은 방이나 마루, 헛간 등을 이용하여야 하며 숙달된 부인은 삼 일에 스무 자 한 필을 짜게 된다.
우리나라 사람이 무명옷을 입기 시작한 것이 약 육백여 년 남짓하며 그 후 무명은 우리 결애가 가장 널리 사용하였던 옷감이었다. 목화는 남부지방에 많이 재배되어 이곳 전남 다시면 샛골은 면직이 성해서 현재도 그 기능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 기능 보유자 김만애 할머니는 그의 시어머니한테서 그 기능과 베틀 기구를 물려받아 나주 샛골나이 기능 보유자로 지정받았으며 다시 큰며느리 노진남 여인에게 그 기능을 전수하고 있다. 완성된 무명베는 잘 다듬어 약간 굵은 실로 짠 무명은 바지 저고리를 만들었고 열 내지 열두 세의 가는 무명으로는 두루마기나 도포, 중차막, 창옷 등의 웃옷을, 튼튼하게 실을 먹여 짠 무명은 쪽물을 곱게 들여 상품의 이불을 만든다.